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. 아, 새로운 얼굴이 보이죠? 우리 넌 누구세요?
난가? <laughs>
오늘 꽃감이를 모셨어요.
아, 안녕하세요. 보기와 다르게 노래 부르고 게임하는 꽃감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최근에 너무 말라서 맛있는 거 사주려고 포트나이트 채널 불렀습니다.
난 보기에는 어제 그냥 바디 프로필 찍고 왔어.
푹 찌어 부러질 것 같지?
진짜. <laughs> 근데 오늘 뭐 먹어요?
그럼요.
초밥을 먹습니다.
네, 이렇게 초밥이 여러 가지 준비가 돼 있는데 이걸 그냥 먹으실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포트나이트 하면서 일 킬당 초밥 한 피스로, 블루님 같은 경우에는 리로드, 오늘 처음 오신 가미님은 빌드 제로를 하시는 거죠.
아, 빌드 제로?
저 같은 경우에는 빌드 모드를 할 거고요. 좀 킬 감소가 있어요.
아, 너무 잘하니까.
에,
어,
너무 못할 거예요.
저 그 정도 아니거든요. <laughs> 私が 먼저 です.
우리 코아는 와사비 초밥 좋아해서 와사비만 올린 초밥으로.
와사비 초밥. 제가 또 와사비 기깔나게 먹거든요.
헛소리 하지 마쇼.
<laughs>
<laughs>
너가 초밥 아끼는 만큼. 이야, 이야.
적당히 나왔어?
아, 적당히 나왔어, 적당히. 아, 진짜.
적당히 나왔어. 어.
어, 에이, 어, 어,
아, 아, 어우.
어.
어, 어, 일 킬.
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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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유, 아유.
어, 어,
어, 어, 이 킬. 오, 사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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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킬.
어, 어,
자, 이제 사 킬부터 입 들어가는 거거든요.
어, 어. <laughs>
일 번, 이 번 선택하셔야 돼요. 다음 걸 위해서.
맞아, 맞아.
어?
어, 어, 비행기가.
저거 싸우면 져요.
어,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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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오. 오.
근데 저쪽에서 총소리 나던데?
양각이죠, 양각이죠?
응.
아, 저 빌드, 빌드. 오, 저 친구.
오. 오, 뒷발라. 와. 오!
오.
타고 있는 거니?
아, 어, 어, 오, 오, 싸운다, 싸운다. 오, 오,
오. 우와, 우와, 우와. 이게. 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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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우와!
아.
아, 어떤가요, 어떤가요? 맛돌이에요? <laughs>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아, 일 번을 선택하셨어요.
<laughs>
코아씨 또, 또 킬하나요? 아, 슈.
와!
너무 맛있다.
역시 또 제조를 들어.
얼마 없는 척 하면서.
<laughs> 혹시 쓰레기신가요?
진짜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아, 어, 맛있어, 맛있어.
아, 맛있다, 맛있다.
아유, 맛있다, 맛있다.
어, 맛있다.
<laughs> 진짜 맛있다.
아, 눈물 나와.
빨개졌어. 어, 왜 울어?
아.
제가 제조한 와사비가 너무 맛있어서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.
어우, 이들은 뒤졌어요.
슈, 답 난데?
다음은 친구.
아직 킬 안 했어, 이씨. <laughs>
근데 저는 와사비 잘 먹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네.
아까 그만큼 먹어도 멀쩡한가요?
어?
네.
이지하죠?
꽃감이 초밥에 이거 하나 통째로 넣어볼까 고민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거 뛰어내려줘.
<laughs>
<laughs> 다음 킬 준비되어 있나요?
어, 이미 했어요.
아, 이미 했어요?
아, 지금 당신의 플레이 제가 관심이 없거든요?
야. <laughs>
자, 갑니다. 슈.
맛있어.
음, 괜찮아, 괜찮아.
맛있어. 괜찮죠?
일 등 하면 이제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.
와, 뭐 집는 속도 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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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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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아?
슝.
와사비 얼마나 넣어요?
방금 거는 내 급해서 안 넣었어요.
아, 호감작하고 있어요?
네네.
아니, 다음에 본인이 드세요.
아, 그렇죠. 많이 드시죠?
예.
다음은 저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이, 별 말씀을요.
예, 예. 요 여기 다, 어?
오, 킬 하나 더 있어요.
그 사이에 필요하셨다고요?
대박. 그러니까.
빠르시네.
벌써 구 킬이야? 말도 안 돼. 이제 곧 십 킬 할 예정.
으야, 고기.
우와.
어?
하나 더. 껍질 먹어버릴게.
그렇죠. 껍질 제로백이죠.
응, 응. 껍질도 건강에 좋아. 껍질도 먹어버려.
먹어버려. 이제 몇 쪽 안 남았어.
뭐 게임할 때 먹여주는 거랑 다른 게 뭐야.
보조네, 보조.
음.
아, 안 맞는데?
근데 열여덟 명 남았네.
셋, 넷, 다섯 피스 남았어요.
다섯 피스.
네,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.
다섯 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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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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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와, 헬스장.
아.
잠깐.
아.
됐다네.
이제 연어 남았네. 연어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야, 야, 니네끼리 대화하지 마.
아, 어어어.
준비, 준비 중입니다.
경고대 준비 중, 준비 중.
아, 아, 그냥 죽을까? 야, 사람이 안 보여.
오, 싸운다, 싸운다. 싸운다, 싸운다.
자, 와, 와, 위험, 위험.
싸운다, 싸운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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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, 와, 위험. 야, 와, 그걸 잡았어?
와.
미쳤다, 미쳤다. 연어 들어간다, 연어. 와, 야, 야. 아, 아, 한 장밖에 안 남았어.
다 먹는다. 내가 시킨 거 다 먹는다, 네.
라스트 한 점, 라스트 한 점.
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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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. 가자.
미친 거야?
뭐, 천천히 들어갑시다. 어이?
응?
예?
뭐야? 오, 그래 타고 다니네?
오오오.
오, 오.
오오오.
올라와, 올라와봐.
제 피 없다, 제 피 없다.
귀엽다. 오?
아, 라스트 판.
하나 더, 하나 더.
라스트!
하나 더.
싸울 때도 먹어야 되거든요. 아.
아!
우와, 이거 뭐야? 속도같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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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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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오, 왔죠? 여기 가둬버리고.
오,
원 줄어요. 근데 이게 짓는 실력에 비해서는 에임이 조금.
우와. 아.
아유, 지금 제 장비가 아니라서, 하하.
<laughs>
음, 음, 그치.
장비 탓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.
일상이지.
오, 오, 오.
오, 오.
아. 어, 어, 상대방이 더 높아요? 위험한 상황.
우와, 손 봐. 우와. 오, 아야.
오, 난리야, 난리야, 난리야. 이것도 되게 상대방이 더 위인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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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한 대 맞았고.
안 돼. 오, 오.
오,
힘내! 힘내, 코아!
이제 아프죠?
방송도 실수했어.
아, 코아씨 무려 한 판을 해치우셨어.
나마가다데. 리로드는 몇 킬 정도 얼마나 주시겠어요?
삼 킬 했어요. 저는 이 킬 하겠습니다, 그러면.
리로드인데요?
어쩌라고요?
<laughs>
코아씨, 아까 제가 맛있게 말아드린 거 기억하시죠?
하이.
아, 예.
약간 다들 <laughs> 진짜 매웠어.
<laughs> 옆에 친구가 했어.
아, 저도 아니야.
둘 다 아닌 거면 일단 둘 다 조져야겠네. <laughs> 자, 이 킬 먼저 하셔야 되고요.
저 뭐 하시는 거죠?
예?
어, 어.
장난질이야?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사기를 칠 거면 걸리지 말아야죠.
오케이. 사람 발소리 아까 글라이더 내린 것 같은데?
뭐야 이거?
오, 스킨이 우락부락해요.
에헤이, 이렇게 킬은 하고 시작해.
나이스! 아무것도 안 했어요. <laughs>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이 킬.
오케이.
오, 이 킬. 이제부터 저 친구 잡으면 초밥이 하나. 아!
<laughs>
너무 무서워요.
어머, 어머. 오, 오, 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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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어어어.
어.
아, 하나.
오케이, 오케이. 다시 살아나면 되거든요.
아, 아까 그 근처에서 나타났다. 어, 아빠, 아빠, 아빠 사람 있다. 저 아래.
어머, 어머.
어머머머머머머.
어, 이거 굶을 수도 있겠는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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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. 자, 일 번, 이 번
어이.
와.
고르십시오.
이, 이 번이요? <laughs> 왜, 왜 골라야 되는 거죠? 그냥 하면 되는 게 아닌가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유.
음...
Good, good.
음, 너무 물성.
방어 먼저 드렸고요.
<laughs>
다음 거 참치 들어갈게요.
짬찌.
네, 참치요.
음.
참치는 그냥 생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나!
참치요.
이제 마지막 느낌인가?
리로드 없습니다.
여기서 죽으면 다 내 거.
아우!
오.
어, 죽겠는데? 오이!
오.
어.
참치 하나 더 들어갈게요.
음, 음, 음.
음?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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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잡아! 죽여!
오!
나! 나!
오!
왜, 왜 그래?
왕창대!
아!
<laughs>
알려주세요.
뭘요? 저 저거 뭐, 뭐 나쁜 짓 했어요, 당신한테?
네, 제 주변에 너무 많아요.
님 주변에도 악인이 많다는 걸 깨달았어요. <laughs> 악인이 있다네. <laughs> 어요요요요요요요요요 위에 쏜다. 근데 넌 목숨이 없어.
열심히 하셨으니까 유부까지 드리겠습니다.
아.
고맙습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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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거 원래 있던 거 젓가락에 묻어있는 거예요.
야이, 야이 친구.
젓가락.
눈앞에 와사비가.
몰래 쑤셔넣다가 걸렸다는.
<laughs> 오가 너 와사비 좋아하니?
네!
어, 좋아하는구나.
좋아요. 진짜 좋아해요. 왕천 넣어주세요.
알았어. 그래. 여긴 댐이네요.
Damn.
댐.
<laughs>
오, 꽃감이. 오, 저 필, 진짜 필. 잠깐 들고. 빵.
어? 어?
어? 어?
뉴비니까 한 번 더 기회 드리겠습니다.
한 번 더 기회를. 그럴 수 있지. 한 입도 못 먹고 끝나면은 이거 나 내가 욕 먹어요. 손님 데려놓고 한 입도 안 먹이면은. 근데 방금 거의 사실 잡은 거였는데.
안 돼.
어? 어? <laughs> 씹어. 꼭꼭 씹어.
꼭 집어.
괜찮아. <laughs>
와, 맵이 이쁘다. 오.
근데 애가 일단 짬발이 있어서 파밍 같은 걸 좋아하는 거야.
그럼, 그럼.
지금 같은 종 세 개째예요.
아, 그러네.
<laughs> 어, 발소리.
어, 발소리.
어이!
와!
아. 어, 멀쩡했어. 맛있어요.
네.
좋네요.
<laughs> 되게 오픈각에서 줌하고 있는 거 개웃기네.
<laughs> 어.
오잉?
어, 어이.
어, 어이. 야, 놀랐잖아.
<laughs> 깜짝 놀랬죠.
사람이 안 보여. 열아홉 명 남았는데. 야, 야, 감이 많이 끊기는데? 어,
싸워라.
음.
조금 일단 상자 열어? <laughs>
<laughs>
올라갔어. 아니. 어, 필인데? 다 잡았는데? 아니, 아니, 안에, 안에 없는 거 아니야? 아, 있네. 나이스!
우와! 몇 번?
한 번.
아.
아, 그냥 찍어줄.
<laughs> 정확히 삼 번이었죠.
네, 정확한 선물입니다. 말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?
우는 거 아니야.
뭐가 있어? 어, 그러니까 적당히 넣으라니까!
왜 애를 괴롭혀요? 적당히 너가 넣었잖아.
<laughs> 적당히 넣으라니까!
너가 넣었잖아.
그 와중에 W키 누르면서 다음 킬 찾고 있어.
와, 이럴 거면 화장 안 하고 왔지.
<laughs> 그러니까 잘 먹는 데서 넣었는데?
잘 먹는다고 했는데?
사실 와사비 일도 못 먹어요.
어, 열 명 남았어, 근데. 이러고 있는 동안.
오잉?
간장을 좀 발라놔요.
오, 좋은데요? 스윗하신데요? 오, 뭐해, 뭐해, 뭐해. 총 들어야지. 그렇지. 그렇지.
오케이!
아니, 날 건드려?
아.
아유, 잘 먹는다. 어, 집에 날라다녀?
뭐야?
로켓 하면서 남 쏘는 것 같은데? 그렇네.
꿀 빨라고.
어, 죽었다, 근데.
어시, 어시.
멋이도 하나 드려야 되나, 얘는? 아, 근데 일단 싸워야 될 것 같은데요?
어시 드리죠. 싸운 그런 거 일단 배겨. <laughs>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
<laughs>
아, 까비. 총 들고.
총 들어. 오이! 어, 야, 나 다른 애가 죽였어.
오예.
다른 애가 죽였어.
도망을 쳐.
구 점 드리겠습니다.
어이, 오케이, 그래 드리겠습니다. 세팅 해놨으니까 연어요.
이게 뭔데요? 어? 네, 세팅이요?
예, 간장 찍어드린 거예요. 간장.
우리 코아 그렇게 나쁜 놈 아닙니다.
나쁜 놈이긴 한데요.
음, 맛있다. 음, 음.
어우, 잘 먹는다.
음.
어우, 잘 먹는다.
<laughs>
입에 다람쥐야? <laughs> 다람이야. 어땠어요?
일단 저는 집 가서 한 번 더 해볼 거예요. 일 등을 찍고 싶은 욕구가 막 생겨.
재밌었나요?
はい,私はベブロタです.
우리 뉴비분들도 우리 포트나이트 이렇게 즐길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콘텐츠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안녕!
안녕.
건설이 없는 포트나이트 빌드 제로를 느껴봤는데요. 우리 포트나이트는 동접자가 정말 많은 게임으로 항상 뉴비가 많아서 저 같은 초보 항상 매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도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. 책도 없었는데 너무 부럽다. 그럼 안녕!
또 봐요.